얼굴들을 저희가 만나볼 수 있죠.
네, 어떤 분이 미녀인지 확실하게 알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저기 bottom 쪽에 와 미녀 원거리 딜러분 계시거든요.
맞습니다.
수연님
최대 그랜드 마스터였고 현재도 마스터 티어에 있는 이수연님이고요.
그랜드 마스터. 예.
아, 여기네요.
야, 네.
이래서 미녀와 야수들이 된 건데요.
그렇습니다.
롤 방송을 하는 이수연입니다 라고 아주 공손하게 써있네요.
네. 제가 근데 오늘 코뚱이 선수의 지금 눈매가 굉장히 무섭잖아요.
와, 딱 봐도
이게 미녀에게도 통할지 전 그게 좀 궁금해요.
맞습니다. 일단 코뚱잉 하면 지금 느낌 자체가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데 눈을 마주치는 것이 일반적으로 좀 쉽지 않다.
네. 맞아요. 아, 제 생각에 약간 막상막하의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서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bottom까지 만나봤고요.
네, 저희가 포키 조합이라 할 수 있는 게 포키밖에 없긴 합니다.
네, 지금 이게 그냥 최선이에요 지금.
네, 이게 최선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심지어 이게 바론이 있으니까 막막하네.
얘들을 잡는 게?
일단 가보죠.
뭐야, 잡겠는데?
네.
볼게요.
바론 칠 거예요 아마 그러면.
얘들 바론 갈수 내가 바론 보고 있으니까 괜찮아. 야, K 보고 K 받고 K 받고 핑 하나
네, 매튜 이거 스틸 노려보죠. 오케이, 슬로우
오케이.
있어요.
맞았어, 슬로우 맞았어.
핑 하나 있어.
나이스.
나이스.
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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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텔 있으니까
네, 저 바로 텔로 갈게요. 네, 빅토르 없어가지고 좀 걸릴 거거든요.
조금
빅토르
저 좀 멀어요.
조금
빅토르.
이거.
공 조금 아직 아직
저희 붙을 테니까.
Bottom 멀어요.
아직.
야, 여차하면 해.
럼블 럼블. 아, 저게 죽어?
야, 뭐야. 저희 왔어요.
럼블 노플 럼블 노플. 다 없어 다 없어.
쟤 누구야?
빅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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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와, 저로 갈 수 있다, 일단. 저, 카이사 노궁, 카이사 노궁, 카이사 노궁이에요. 그랩 조심. 네, 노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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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궁이야,
끝까지 끝까지. 잡아.
얘 잡으면 아무도 없어.
노궁, 노궁.
대장은 아무도 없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바로 먹어, 바로 먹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야, 이거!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laughs> Nice nice nice.
아, 이게 우리지.
이렇게 되면 오늘 저희가 첫 게임부터요. 여차하면 이거 뭐 경기 시간 좀 몇 분 예상하시나요?
아, 제가 볼 때 한 41분 정도 때 뭔가 승부가 나지 않을까.
그때 아, 얼마 안 남았네요.
누군가는 바론을 먹고 끝내지 않을까.
아허. 자, 기본적으로 미녀와 야수들은 수성을 해야 됩니다.
예. 3억제기가 나올 때까지는 좀 기다려줄 필요가 있겠고요.
네.
저 1분쯤, 그때부터.
네.
오케이.
이거 한번 긁을 수 있나? 바로 Q로?
볼게, 볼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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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빅토르 노플.
Nice
오!
나이스.
뭐야.
nice.
갈게요.
잡아보고 치고 가요, 치고 가요.
좀 치고 나가보죠. 바텀은 제가 막고 있을게요.
미드 치고 가요.
네, 미리 치고 갑시다.
이거.
네, 여차하면 그냥 한 방 날아가는 거예요.
궁풀 몇인지 혹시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자, 여기서 와!
빵! 빵! 빵!
너무 세요! 우와!
와!
뭐예요?
지골몬!
그리고 이제 한타 중에서는 2수연 선수도 상당히 이제 팀이 좀 잘 나와준 이런 모습이고 게임도 신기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원딜로서 해줘야 될 것들을 잘 해주고 있어요. 뭔가 게임이 흔들릴 때 내가 조금 더 무리해가지고 아군들을 뭔가를 좀 메이킹 해주겠어, 만들어주겠어 하다 보면은 데스가 많아질 수 있거든요.
네.
근데 바루스가 이 게임에서 5death밖에 안 한 거는 진짜 잘하고 있는 거예요. 예. 나갈 순 없거든요.
그쵸, 그건 어쩔 수 없죠.
예.
사용이 이제 나왔잖아요.
그렇죠.
이건 어떻게 하죠? 주나요? 그냥 궁으로 뺏기?
차라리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예.
이거 바로 쳐요, 얘네.
네, 치는데, 아, 이게 막을 수가 있나?
약간 계속 낚시할 거예요. 계속 낚시할 거거든요, 웬만하면. 뭐 생각하세요?
핑와 있잖아, 일단 핑와 있어.
너무 빡세. 아, 친다, 아직, 아직.
핑와 있어.
조심. 아, 여기 있다.
쳤다, 쳤다, 쳤다.
이거 치면서 내내 뒤에서 볼 수도 있거든요, 조심. 야, 여기 탔다, 여기 탔다. 나 먹을 생각인 것 같아요.
네.
아, 바로 줘야 될 것 같은데?
줘야 돼요, 줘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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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허허. Oh my god.
계속 막으면서 이거 하나 보면서 저랑 아까처럼 그냥 싸움 봐보죠, 그렇게.
네.
이제 풀템전이라서 싸움 그냥 할만하거든요, 이래도.
궁으로 끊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 또 레넥
벤시 먹혔어.
할 거예요, 나이스.
돌거든, 레넥 돌거든?
고! 고!
Nice.
나이스! 고고 가가, 가, 빼, 빼,
이거,
카이사.
빼, 빼, 빼.
Nice.
좋아!
나이스!
나이스! 밑쪽 가자, 밑쪽 가자!
미드 밀어!
Mid, mid, mid.
미드 밀어.
그냥 뚫어요, 뚫어. 나 피 너무 없다.
0초, 0초.
뚫었나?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피가 너무 없다. 아, 이거 또 못 미네. 이거 일단.
네. 이제 전진이 안 되니까
네. 자, 여기까지.
이거 레넥톤 죽더라도 그냥 미드 억제 깨는 게 낫습니다. 예.
그렇게 가는데요.
그냥 깨야 돼요. 예. 죽더라도 깨야 돼요, 미드.
자, 갑니다. 각성 플레이 다시 한번. 오늘 섞었다.
플레임. 어어어어. 오!
와.
아, 그러니까 아군들이 죽으니까 이거 못 참고 쌍둥이. 아.
아하. 야, 이게 처절하네요. 이러면 계속 가네요.
순간이동으로 넘어올 수 있잖아요.
Nexus, Nexus.
아, 이거 nexus, nexus.
Nexus.
Nexus, nexus.
Nice! 아.
아.
아, 이걸 글로벌 골드 약 8, 9천 차이였었는데 이걸 역전하면서 자, 미녀 가수들이 뭐예요 게임?
야. 네. <laughs> 와, 대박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 되나요? 자, 하지만 그래도 골드 차이가 좀 꽤나 많이 나고 있기는 합니다.
그렇다면 미녀와 야수들은 컨셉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뭐 50 쪽에 있는 라인은 어쨌든 1대1이 조금 힘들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자, 내려와서 자, 플레임 보이면 싸우거든요. 오늘 플레임.
근데 이 막대기가 쇠막대기예요.
지금 궁도 왔어요. 자, 플레임.
아, airborne 안 맞으면서 이거 야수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아, 아지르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상대가 안 되는데요.
쇠몽둥이로
아, 어디서 으악!
두개골을 빡!
이거 아하!
빡! 아!
아주 유연하게 대처가 되면서 플레임 이번에 5-1-3이 됐어요. 자, 압도적인 강함을 보여주고 있는 플레임입니다. 여기?
서포터.
서포터 그래도 한 번?
하지만 지금은 약간 어그로 느낌 나죠?
네, 딜 한 대!
시간 끌기?
자, 나오고요.
힐 안 들어간 거 아니었나요? 들어갔는지 모르겠지만 오, 근데 휘말렸습니다, 코뚱이.
들어가서 코뚱이는 좀 클 수 있죠?
오!
이거 많이 많이 커요.
뛰면서! 와!
잠시만요.
바론?
아니 이거 이런 미드 1차까지도 연차하면 이거 갑자기 뭐죠?
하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네, 또 그라가스가 확실히 좋네요. 숨어 있다가 들어와서 원딜
아니 플레임 딱 들어가고 와, 플레임 진짜 바로
와, 매섭긴 하네요.
플레임 각성 각성 on.
아니 뭐 원딜은 그냥 순식간에 말 그대로 몇 대 맞으면 끝이에요.
예. 맞아요.
두세 대 맞으면
살 수가 없어요. 50 있으면은.
먼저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레오나.
앞라인부터. 이거 지금 갈렸어.
가야 돼요.
없어.
위쪽으로 징크스.
징크스 이거
아, 이 열매가 있었나? 아, 안 돼, 거래 안 돼, 거래 안 돼, 거래 안 돼.
50 밑에서 조심.
이런 50 뒤에서도 들어올 수 있거든요. 50 봐야 돼요.
50 여기 있어, 여기. 50 여기 있어, 여기.
아, 그쪽이요? 아, 이러면 싸움 너무 불리한데?
저 일단 poking만 해보죠.
poking 해볼게요.
오케이.
poking만 해봐요. 50 돈다.
뒤에 50.
뒤로, 50 뒤로, 50 뒤로.
사람 걸었어요, 50. 빠지면서. 다이나 빠질 수 있나?
여기 다이나 이거 그냥 궁 써요, 궁 써요, 궁 써요. 뽀삐 궁 써. 그냥 써.
얘 잡자.
오케이, 아지르가 빼면 돼, 빼면 돼, 빼면 돼.
피 다 빠졌어, 피 다 빠졌어. 좋아.
오케이, 레오나 훔치면 되고. 레오나 훔치고, 훔치고. 와, 레오나 훔치고. 이제 더 들어가고.
들어가요.
나이스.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좋았다, 좋았다. 마무리.
미드 갈게요.
끝났다.
이거지.
아, 이게 비에고지.
사용.
징크스는 좀 어렵네.
좋아요.
미드 2차 가능? 미드 2차 가능?
네, 가능, 가능.
몸 또 숨기거든요.
뭐 뒤에서 어디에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오, 조심해야 되고요.
이거 좀 사격 먹으면 용치당해서 난리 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궁이 빠진다고요?
이거는 작전 성퇴 안 하나요?
자, 일단 보죠.
미녀와 야수들.
이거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용에서 죽을 건가요?
플레임이 돕니다.
돌아요.
이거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데 그래도 와드로 확인. 자, 측면에서 봐주고 있는 야소. 그래도 잠시.
근데
이거는 스턴 좋았네요.
네, 잘 버텼습니다.
네. 그 옆에 측면 노갱킹.
측면에서는
아, 이러면
아, 도현 제압골도 내줬습니다.
플레임도 체력 많이 깎였죠?
이거 지금 바루스가 poking을 하고 있어서.
아니, 2수연 딜각 너무 좋아요.
아니, 바루스가 poking을 너무 잘해요.
아, 바루스의 킬각이 환상적입니다.
레오나 맛있다.
아, 이러면 황제 지역까지 나왔는데.
아지르 맛있다.
아, 일로와, 일로와.
드리프트. 와, 미녀와 야수들.
아, 이거 다시 한번 재역전.
그래서 말씀하셨던 그 변수 삼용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따라와. 내가 인식 걸게. 미드 밀고.
네.
네, 라인 관리하고 갈게요.
네.
핑와 사올게요.
야수 화장실 갔다 왔어, 이제.
징크스 노플이에요. 징크스 노플. 저를 따라와 보세요. 저 16렙.
나 플래시 있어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전 그냥 다이애나만 볼게요, 무조건.
네, 징크스 잡으면 무조건 이겨요.
네.
그냥 ER로 들어가면 돼.
알겠습니다.
ER로 들어가면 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 1% 먹으면 돼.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조심.
아, 너무, 너무 급해, 급해요,
너무 흥분했네?
천천히, 천천히.
형님.
조심.
너무 급해.
사이드 살짝 뚫어야 돼요.
안 던지고 있어만, 안 던지고 가지고만 있어도 압박이 돼요.
그렇죠. 알아서 들어갈 때 눈치 보일 거 아니에요.
예.
네, 뒷라인.
뭐 어떻게 쓸 건데.
네, 뒷라인 들켰고. 자, 플레이 들어와서 야스오와 아!
근데 플레임 3인공! 4인공!
하지만 오!
와, 바로 쓸 잡았어요.
그렇죠? 하지만 플레임이 갑니다.
근데 이런 빼야죠, 빼야죠. 풀도 피고 빼야죠.
오! 싸움 들어 오히려 들어갑니다.
영혼 뺏으면서
아, 서커터도 위험하고 거리 두고 코뚱이.
따라가면서
오! 자, 하지만 서로 간의 교환.
영혼을 뺏어 먹었지만 빨렸습니다, 지금 진영이.
하지만 이렇게 되면 이미 또 아예 들어가 버리는데요.
근데 큐베가 와, 큐베 초기박.
와, 포탑. 예, 포탑 맞으면서도 네, 저 원딜을 물어주는 건 좋은데 그런데 이러면 아지르도 킬 많이 먹었어요.
예.
그럴 때
지금 그렇게 안 세.
50, 50, 50. 아, 망했다.
아, 아들 터뜨렸어. 아들 터뜨렸어.
배치기 50 좀 막아줘요. 50 좀, 50 막아줘. 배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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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기.
50이 풀 쓸래, 그냥? 6초.
배치기 안 돼요? 아,
썼는데?
걸렸다.
아, 이거 50 안 죽어. 50이 안 죽어, 씨.
됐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뭐야, 두 명 죽었어? 좋아. 저 장막 있어요. 장막 on, 장막 on.
이번 턴에 장로 드래곤이 나오는데 이거를 미녀의 야수들이 어떻게 써줘야 되냐면은 7대 poking 넣어주는 용도로서 용을 먹으려고 했을 때는 장로 버프 들어가면 또 몰라지거든요.
네. 네, 10명 정모주. 자, 승자는 한 개밖에 없어요. 다시 한번 더 플레임. 와.
근데 서로 갈렸습니다. 서로 갈렸어요.
오, 근데 아지르가.
아질 없으면 딜 없지 않나요?
오, 이거 좀 클 수 있습니다.
와, 아질을 먹었고,
아, 근데 뒤로 빠졌어요, 2수연. 바루스가 살았어요.
야, 미녀와 야수들
이런 울부짖는 마을까지 들어가서 시간 벌고 다 벌고.
코뚱이 근데 kiting 하고 구도고, 아, 살아야 돼요.
그 코뚱이, 아, 이거는 그래 역부족이겠네요.
살아야 돼요, 코뚱이.
아, 근데 사는 건 좋은데.
타워 조금 건드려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밀죠.
50 왼쪽, 50 왼쪽.
적당히 보다가.
들어올 거예요.
공 최대한 드릴게요.
병사 위치도 확인하시고.
올 거예요. 네.
와, 왜 이렇게 세? Poking 계속 그냥, 계속 poking 그냥. 타워 한번 쳐주세요, 바루스님.
오케이.
잘
오케이.
<laughs>
보냈습니다.
건다, 건다.
이래서 안 보여?
이제 병사 위치 봐요, 병사 위치.
네.
건다.
네. 저 2플로 걸게요. 소뚱이 2플로 볼게요.
50 뒤에서 왔네.
뭐야, 언제 왔어?
아, 또 50 진짜 미치겠네. 아.
아, 씨, 왜 이래.
징크스?
친구들 잡았다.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아, 잠깐만. 아, 나 뭐 맞고 죽었냐? 아, 끝났나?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아, 다행이다.
뽑혀.
아, 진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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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laughs>
아, 이겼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laughs>
좋아요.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저 다이애나 너무 못하네요, 진짜.
아, 야수 쓰레기 캐릭 이거, 씨.
미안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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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완전 잘했어.
아, 나 존나 못했어, 진짜. 다.
<laughs>
그치?
아, 야수 진짜 죄송해요.
아, 너무 잘했다.
야수가 너무 똥캐릭이다.
아니야, 다 잘했어, 다 잘했어.
자, 그래서 이번에 이번 한타에 싸워야 할 자리가 나온다면 모든 걸 걸어야겠네요.
그렇죠. 제가 볼 때 타워 치는 거는 바루스밖에 없기 때문에 바루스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측면의 플레임 다시 한번 여차하면 들어간다.
어우, 근데 지금 화살이 너무 잘 들어가요.
바루스.
아니, 화살이
바루스 주면은 확실히 2수연.
네.
오, 또 모아서. 와, 저 화살 좀 끝에 맞으면은 예, 그만큼 화살이 세거든요.
공성을 혼자 다 해요.
이게 원래 바루스 힘이에요.
기 모아서 쏴라.
모아서 아우, 맞으면 전투 이탈.
예.
한 대 맞으면 바로 뒤로 가는 거 아니에요.
두 대 맞으면 가거든요.
이번에 한 대 맞으니까 3분의 1 뒤로 빠지라고 하니까 그 포탑 들게 나가는 거야.
와, 예. 쏴라.
쌍둥이 포탑.
장군님 쏴라.
이야, 내가 바로 아, 저 플레이 마지막 뒤 여기 플레임 상륙 작전밖에 없습니다.
예. 플레임 상륙. 근데 다이애나가 다이애나 좀 빨렸는데요?
한번 그러면
와, 근데 살아나왔어요. 살아나왔어요.
다시 한번 오히려 이렇게 되면 어렵죠?
정리되는 분위기예요.
아, 이렇게 막세트까지는 가지 않는 건가요? 아, 아지르까지 갑니다.
나하, 더블 킬.
바루스 캐리각이 나왔습니다. 진짜 센데요?
예.
바루스?
와.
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자, 미녀 야수들이 3대1로 잡아내면서 또 이 경기를 역전을 하네요. 역전의 명수들인 미녀와 야수들이었습니다.
네.
아,
왜 나한테 맨날 모는 거야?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너무하잖아.
나이스.
아,
아, 이거 진짜
바로 리바하겠습니다, 이거.
아, 진짜 잘했다, 다들.
아, 진짜 잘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어우,
아, 수고하셨어요.
헤헤. <laughs> 드디어 1등 해보네.
아, 알겠어요. 아, 진짜 잘했어요. 아, 진짜.
고맙습니다.
내가 게임 전에 bottom 버렸는데 말을 안 했거든요.
아니야, 우리가 라인 유지랑 너무 잘했어, 이 판.
아, 맞아, 맞아. 라인 유지 잘했다.
끝나고 말하려고 그랬어. 나 미안했어, 그냥 게임 전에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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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bottom 버려갖고. 근데 메타가 이거 상체 메타라 어쩔 수 없었어요. 미안합니다, 진짜.
맞아, 그거 인정. 상체 메타인 거.
네, 미안합니다, 진짜.
이게 딱 라인 걸쳐놓고 싸움 안 해주니까 저기 하질 못하네, 뭐.
죄송해요. 네.
바루스 픽도 너무 잘했다. 그라가스도 너무 좋았다.
좋았어요.
긴장 다 풀리셨나요, 울지마님?
아유, 저는 계속 긴장하고 있었는데 저 긴장하면 잘해요. 근데 사실 저 긴장하면 잘하는 스타일이에요. 무조건 긴장하면 잘해요.
너무 잘했다.
그래도 기분 좋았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 뭐 어쨌든 잘하는 픽들 계속 하시니까.
아니, 나 어떻게 뭐라고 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뭔가 좀 아쉬움이 남을 것.
아, 3경기 때,
이번에 좀 무너진 것
3경기 때,
다음에는 좀 이렇게
아니, 좀 간단하게 하는 게 좋지 않나?
좀, 예, 더
아, 3경기 때 울 뻔했는데, 마지막 경기 캐리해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피닉스박님이었습니다.
이어서 물론 또 고생한 사람이에요.
네, 도현.
도현. 챌린저 만났잖아요.
그러니까요. 상대방 정말 셌거든요.
네.
적팀이 만만치 않았는데 잘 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좀 어때요? 지금 컨디션 1대3으로 지셨는데 좀 괜찮아요 그래도? 자, 2수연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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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도 3대1 승리. 와, 마지막에 바루스 너무 좋았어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경기?
아, 3경기 때 코뚱이님한테 맞고 울 뻔했는데 마지막 경기 캐리해가지고 기분이
네.
맞아요.
좋네요.
오,
전체 딜량 1등.